집에 돌아와서도 요한나 씨는 엉덩이 붙일 틈이 없다. 퇴원 축하 파티라도 할 셈인지 온 집안에 조명을 설치 중이다.
오, 오, 너무. 한별아, 이거 봐. 광란의 밤이야. 이거 봐. 빰빠람 빠밤.
내가 눌러보고 싶은 거.
어, 그래. 이거 일, 이, 삼, 사, 오를 눌러. 근데 저기로 눌러야 돼, 쟤한테. 흔들어. <laughs> 저기 위에 봐.
어디?
예쁘지?
응.
그러면은 요것도 이제 움직이면은 불이 들어오는 거야.
응.
근데 어디에 붙이는 게 가장 효과적일까요?
화장실 문 앞에.
화장실 문 앞에는 저기 저렇게 이렇게 불 있는데.
어, 아, 여기, 여기. 다리가 잊지 못할.
아, 그럴까?
됐다.
여기?
어.
그럼 여기 하나 붙이고 요거는?
이거는 뭐 발 밑에 붙여야겠지?
여기? 여기?
어, 어, 그런데 어, 살짝.
여기? 아, 남편이 사고 나고 나서 왼쪽 눈은 실명이 됐고 오른쪽 눈은 이제 영 점 일육? 뭐 이 정도로 시력도 떨어지고 눈도 이제 안 보여요. 그런데 또 요붕증을 앓고 있어서 밤에 계속 일어나서 화장실을 가거든요. 근데 또 이게 일어나서 이렇게 뭐 저희를 깨워서 이렇게 도움을 청하면 되는데 인지가 떨어지니까 그런 걸 또 할 줄을 몰라요. 그래서 그러면은 어쩔 수 없다. 너가 스스로 가고 싶다면은 스스로 갈 수 있게 환경을 마련해 주마. 그래서 이렇게 스스로 찾아갈 수 있도록 불을 켜주는 거예요. 한 번씩 이게 불이 어디 있는지 스위치 어디 있는지 이것도 까먹거든요.
불편함 없이 지낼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다.
여기가 하나 난리네.
방문 앞은 한별이 그림들로 가득하다.
아빠 콧줄. <laughs> 제가 디, 디테일, 디테일. 이제 한별이가 이제 그때 재롱잔치 오라고 아빠한테 카드 그린 건데 이게 한별이가 일곱 살 때 그린 그림.
성민 씨가 사고를 당했을 때 한별인 일곱 살이었다.
아빠 병원에 있을 때 링겔 꽂고 있는 거 그린 거예요. 아빠가 그때 정말 말도 못하고 처참하게 누워 있었는데 그런 아빠도 보여달라고 막 해가지고 보여줬거든요. 근데 남편이 정말 그냥 송장처럼 이렇게 누워 있는데 우리 딸이 그랬어요. 아, 아빠 괜찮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는 그때 남편이 정말 죽는다고 생각했는데 딸이 괜찮네라고 얘기를 하길래 아, 괜찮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응. 이게 주위에서는 다 죽나 죽는다 하는데 누구 한 사람이 괜찮다고 얘기하니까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사실 딸한테 엄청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요.
어린 시절 성당에서 처음 만난 두 사람. 자라면서 자연스레 서로의 첫사랑이자 유일한 사랑이 됐고 십 년의 연애 끝에 결혼을 했다. 한별이를 낳고 행복했던 시간도 잠시. 성민 씨에게 갑작스런 사고가 찾아왔고 하루아침에 삶이 무너졌다.
기대 수명이 십칠, 십팔 년이 단축됐대요. 그 사고 이후부터의 기억은 아예 안 돼요. 사회적인 연령은 오 세.
생각할수록 기가 막히고 무릎이 꺾일 만큼 가혹한 현실이지만 한편으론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다.
미팅이 있어서 좀 세게 화장을.
출근 준비가 한창인 아침, 오늘따라 화장에 공을 들인다.
<laughs> 의뢰인들 만나고 할 때는 또 너무 어려 보이고 이러면은 약간 좀 신뢰가 안 가는 것 같아 보여서 <laughs> 그냥 일부러 좀 막 빡세게 화장하고 가요.
그런데 목에 뭘 붙인 걸까?
이거 이제 디스크 수술하고 그 흉터가 좀 남았는데 일부러 이렇게 붙이고 있으면 또 상처가 안 보이고 뭐가 붙어 있으면 이야기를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모두를 위해서 붙이고 갑니다.
작은 체구로 성민 씨를 감당하다 보니 목 디스크가 찾아왔더랬다. 남편을 살리기 위해 몸사리지 않고 달려온 오 년이었다.
아, 현재 졌어.
아,
어쨌든. 유작품 챙기셨죠?
예, 챙겼습니다. 정신 챙겼습니까? 챙겼어요?
예.
네, 알겠습니다.
근데 오늘 우유 나오는 날이에요.
아, 우유나 두유로 바꾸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안 참아도 돼.